5-2번입니다. 함수 fx는 주기가 4고요. 주기가 4고 그 다음에 기본 모양이 이렇게 생겼대요. 얘는 x로 묶으면 x제곱 마이너스 4니까 얘는 x에 x 마이너스 2, x 플러스 2 이렇게 돼 있죠. 그래서 이것도 선생님 그래프를 그려보면 뭐 이렇게 돼 있다는 얘기죠. 여기가 0과 마이너스 2와 2가 돼 있다라고 얘기하면 이렇게 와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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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 있다 뭐 이런 얘기예요. 이렇게. 그런데 얘네가 요구하는 건 이거가 아니라 integral 1에서 2까지, 1에서 2까지라고 하는 거는 뭐 당연히 1이면 여기 이거와 같은 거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. 이거와 같은 거. 근데 이거는 뭐 이제 수열을 좀 아시면 괜찮아요. 예, 왜냐면 초항이 1이고 초항이 1이고 초항이 1이고 공차가 4인 건 1 플러스 4에 n-1 이렇게 나가잖아요. 그 다음에 얘는 초항이 2고 4에 n-1 이렇게 나가잖아요. 그럼 얘는 4n 마이너스 3이고 얘는 얼마야? 4n 마이너스 2 이렇게 되는 놈이란 말이에요. 그래서 얘는 4에 n-1 플러스 1이고 얘는 4에 n-1 플러스 2. 그래서 얘는 나머지가 1인 놈이고 얘는 나머지가 2인 놈이야. 그래서 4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1인 놈이 여기 누가 있느냐, 밑에가 나머지가 1인 놈 두 개밖에 없어요. 3번이나 4번. 나머지가 2인 놈. 근데 뭐 당연히 요 놈하고 3번하고 똑같죠. 왜냐면 이건 이미 마이너스인데 여기다 마이너스 또 붙이면 어떡해. 얘가 이건데. 그래서 답은 3번입니다.